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배가 배가. 어, 어, 어.
구독해.
아! 잘 잤다. 아이, 오늘도 좋은 아침이구만. 어, 오랜만에 보는 풍경이야. 아이, 아, 이거 많이 바뀌었네. 안 바뀌었구나. 아, 똑같네. 아무튼 오늘 좋아. 오늘은 중학교에 들어가는 날이지. 첫날부터 아주 이렇게, 어? 교복은 이렇게 입어야지. 좋아. 전 학교에서 난 왕, 왕, 왕따였지만 그래도 어, 이번 학교에서는 좋아. 한번 좀 센 척을 해야, 해야겠어. 좋아. 아무도 모를, 모를 거야. 어? 여기 이 동네는 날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좋아. 빨리 학교를 가자, 오늘. 상남자는 아침밥도 스킵한다고. 좋아. 친구들이 착한 애들이었으면 좋겠구만. 아, 나 진짜 일진들 만나면 어떡하지? 아니야. 지금 내 모습을 보라고. 아무도 나한테 말을 걸 수 없을 거야. 좋아. 음, 나는 강하다. 나는 강하다. 좋아. 자기 최면까지 했어. 어, 저긴가? 좋아, 좋아. 첫날부터 기선제압. 요즘 애들은 기선제압하면 아무 말도 못한다고. 어, 뭐야?
아, 비리나!
야, 왔냐?
아, 빨리 들어가자!
아, 진짜. 아, 짜증나 죽겠어.
아, 진짜. 뭐야, 쟤. 야, 빨리 와!
어?
아, 저거 넥타이 저거 뭐야?
어? 어? 어! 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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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교복도 안 입고 왔잖아. 어, 뭐지?
아, 가자.
잠깐만. 어, 어, 뭐지?
아,
아, 특수반.
아, 가자. 어, 얘네 교복도 안 입고 왔어. 일진들인가?
야, 내 눈, 내 눈썹 스크래치 잘 됐냐?
어!
완, 진짜 완전 못생겼는데, 너?
아, 너도.
아,
아,
아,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안녕?
아, 그래, 아니, 너 몇 살이야?
나, 어, 열네 살이다.
우리 열두 살이야.
어, 뭐야?
반갑다.
어, 바, 반갑다.
야,
나이, 나이, 나이 도링.
형이네, 형. 많이 놀게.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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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같은 반이니까.
어, 어,
전교생이 세 명이라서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거의 다 같이 있어, 여기.
어, 어, 정말?
맞아.
어, 그리고 오늘 선생님 없어. 오늘 자율학습이거든.
아,
공부하다 가면 돼.
아싸, 첫날부터 쉽네. 아이, 뭐, 나,
근데 너 공부는 잘하니? 진짜 멍청하게 생기지 않았냐?
그러니까.
야, 임마!
그러니까.
열네 살이야, 임마! 너, 얌마!
야, 이 자식이.
어, 어, 어,
이 자식!
이 자식아.
어, 어, 어.
야, 엄마? 아, 안 되겠어. <clears throat> 아, 야, 피나.
어?
너가 애 좀, 좀 손 좀 봐줘야겠다, 야. 아, 저기 구석 가가지고 몇 대만 손 좀 봐줘.
그래, 알겠다, 야. 일로 와.
아니, 아니, 무서운 애.
일로 와!
아, 잠깐만, 이러, 이렇게 되면 또.
이 녀석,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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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야, 야, 어, 야, 어, 이 자식, 얌마.
조심하라고, 이거. 덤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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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일로 와, 들어와.
예. 어, 어, 어,
야, 왔다.
어, 손 좀 봤어?
어.
그래. 야, 거기 노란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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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옷은 이건 뭐야? 그게, 그, 뭐 잘하는 건 있어?
나, 나? 아, 아니, 아니, 뭐, 잘하는 거 없는데.
응. 그래 보이긴 한다. 아이, 우리끼리 놀자, 피나.
아,
그래.
아이, 진짜.
아, 앉아 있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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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뭐야, 이게. 아이, 아유, 아유.
의자를 부숴버리면 어떡해!
피나, 손
너 어디
아,
좀 봐줘.
소리 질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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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시끄러워 죽겠어, 시끄러워 죽겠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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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아, 됐어. 기분 나빠졌어. 나 오늘 그냥 이제 집에 갈래?
야, 급식은 먹고 가야지.
아, 됐어. 급식도 내일 먹을래.
그래.
아, 야, 거기, 겁쟁이.
예, 예,
그래, 내일 보자.
예.
사실, 나도 열네 살이야. 동생이 저기 해봤어. 가자, 피나!
응, 안녕, 형. 나도 열네 살이야.
열네 살이면서 왜 마지막에 형이라는 거지?
아, 우리 열네 살 할게. 가서 떡볶이나 먹자고.
그래. 하하하하.
아, 이거.
어, 자동차가 지나가네.
이번 학교, 이번 학교도 글렀군. 에이, 벌써부터 지켰어. 아니, 어, 좀 세 보이지 않나, 오늘? 어, 어, 좀 세 보였는데, 어이. 아, 모르겠다. 아이. 에이, 이번 학교도 저런 애들한테 또 괴롭힘이나 당하겠구만. 아이, 좀 맞았더니 배고프네. 저 앞에 저 편의점이나 가야겠다. 에이. 어, 오늘 좀 세 보였는데 진짜 별것도 아닌 것들이야, 진짜. 아이, 뭐 오늘은 봐준다. 아이씨. 에이. 다음번에 또 그러면 내가 모닝케어? 모닝, 모닝케어는 뭐야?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어, 먹을 거, 어, 먹을 거 많네, 오늘. 어, 버거는 왜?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뺑뺑, 어? 어, 이거 되게 신기하, 어, 되게 비싸 보이는데?
내가 가진 돈이, 잠깐만. 삼천, 삼천 원 정도 있으니까, 어, 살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사장님한테 물어봐. 사, 사장님, 이거, 그, 여기 걸려있는 거 이거 얼마예요, 이거? 뺑뺑, 이거. 어, 뭐야, 저, 뭐, 저, 뭐야, 저분 누구, 뭐, 누구지? 누, 누구세요? 누, 누, 마이, 마이크, 빠.
아, 제가, 제가 사장이에요.
아, 아, 그래요?
아, 뭐야, 이 사람. 아, 어, 네.
어, 아, 깜짝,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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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문. 네,
저 이거 혹시 이거, 이 가운데 이거 빼글빼글 돌아가는 거 이거 있잖아요.
네. 아, 이거 피젯스피너요?
어, 얘 이거, 어,
아, 이거 삼십만 원이에요.
편의점, 편의점에서 삼십만 원짜리 팔아요?
아이, 장난이죠.
아, 장난이죠?
<laughs> 에이, 장난, 장난.
예, 예, 예. 자, 장난이 심하시네.
그럼, 삼백만 원이요.
예,
아이, 장난, 장난. 일로 오세요.
장난이, 아, 역시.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얼마 가지고 계세요?
에이, 저 조금밖에 안 가지고 있는데.
알겠어. 그러면은, 원래 삼백만 원이에요, 진짜 저게. 근데, 제가 할인해서, 어, 삼천 원, 삼천 원 해드릴게요.
예. 아, 삼천 원?
네. 어, 얼마나 깎은 거야? 어,
어, <laughs> 저, 죄송한데, 그 삼천 원 외상으로 해주세요.
예. 진짜. 그 옆에 사람 왜 없어지는 거 못 봤어요, 학생?
아씨, 저 여기 바로 옆에 초등학교 다니거든요, 중학교?
아, 알겠어요.
아, 예.
그러면은 가져가세요. 다 내일 꼭 돈 주셔야 돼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 오, 배고, 배고, 오, 오, 오.
아, 아우! 아우! 아, 저도 이제 퇴근하는 길이라서.
아, 퇴, 아, 퇴근하셔 기분 좋아가지고.
아, 예.
아, 아싸, 가야지. 어, 되게, 어, 되게, 예, 가세요.
가세요. 예.
오, 되게 신기해. 와우, 어, 신기하네, 이거. 어, 어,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오, 신기해. 아, 일단, 이것보다 오늘, 오, 벌써 밤 됐네. 집 가서 자고, 내일 학교 갈 생각이나 해야지. 아이, 아이, 먹을 거 산다는 게 또 이런 거 사버렸네. 아이, 나 오늘 졸리니까 그냥 식탁에서 자야겠다. 아이, 위에 올라가기도 귀찮아. 아이, 꿀잠. 아, 아, 잘 잤다. 네, 벌써 아침이구만. 아이, 빨리 가야지. 아, 맞다. 아, 어제 산 피젯스피너. 아, 아, 챙겼네. 좋아. 학교 가야지. 어, 이거 근데, 오, 되게 잘 돌아가네. 어, 어, 슝! 어! 되게 잘 돌아가네. 얍, 슝! 아, 꿈인가? 꿈이겠지? 슝! 슝!
이거 왜 이렇게 잘 돌아가지? 뭐지? 던지니까 왜 터지지, 이거? 잠깐만, 뭐지? 아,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그럼 일단, 일단, 다시 편의점에 가봐야겠다. 아니, 이게 원래 터지는, 뭐지, 이게? 어? 아, 잠깐만, 저거 우리 집. 에이, 몰라. 에이. 아, 잠깐만, 이거, 주인 아저씨 이상한 거 준 거 아니야, 이거? 가봐야겠다. 주인 아저씨 계시려나? 또 어제 그 이상한 가짜, 가짜 아저씨 아니야? 어, 안 계시네? 뭐 어디 가셨지? 어, 어, 뭐야, 주인 아저씨 여기, 어?
아유, 아유, 출근해야지. 아니, 뭐야, 이 자식은!
아, 저 아저씨 어제, 어, 저, 저,
아, 아유, 아유, 손님 오셨네.
아, 아저씨, 근데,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 뭐야, 어제, 어제 그 외상. 아, 외상 갚으러 오셨구나. 네, 삼천 원 주세요.
아니요, 외상은 내일 갖겠습니다. 아니, 아저씨 물어, 아, 그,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아, 그 외상의 개념. 아, 예. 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come on. 질문 come on.
아, 아저씨, 근데 이거 피젯스피너 있잖아요?
아, 예, 네네네.
이게 제가 돌려, 돌려봤는데요. 이게, 이게 돌리면요, 슝!
네네네.
슝!
아!
슝!
아!
아니, 아,
옆에 사람 없어지는 거 못 봤냐고요. 예?
아니, 아저씨, 이게 원래 이렇게, 이게 원래 이렇게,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건 말 좀 볼래? 아, 근데 잠깐만, 이거 피젯스피너가, 아니, 아니, 얼마나 힘이 강하면 피젯스피너를 던지는데 불에 타.
어?
아니, 굉장한 소질이구만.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재능이에요, 재능.
재능, 재능, 재능이에요?
이거 피젯스피너 대회 이런 데 나가, 나가도 되겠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거의 무기인데?
어,
무기급인데?
무기, 무기? 어, 저, 어, 그래요? 아, 아, 일단, 일단, 알겠어요, 아저씨.
어, 예, 예, 일단. 아, 일단 돈을 주셔야 되는데, 돈을 주셔야 되는데.
고마워요. 야!
아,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진짜, 아, 내가 힘이 강했구만. 이런데 재능이 있었어? 역시, 역시 난 강했어.
아, 뭐야, 야, 거기!
어, 뭐야?
노란머리!
어? 아, 일단 숨겨, 숨겨.
아, 학교 늦게 다니지 말라니까. 아, 일찍 일찍 다녀.
아, 미안.
알겠어?
어, 미안.
아, 나보다 늦게 오고 있어.
아, 미안, 미안.
뭐야, 얘는. 야, 너 뭐야?
야!
뭐지?
뭐야, 이건.
<laughs> 왔냐, 이 자식아.
뭐야? 뭐야? 아, 야, 들어가자.
그래.
<clears throat>
아, 아, 어, 어, 어.
뭘 봐, 뭘 봐, 뭘 봐.
야, 약한 애 그만 괴롭히자. 괴롭혀도 이제.
이크, 넘어졌어.
잠깐만.
자, 피나 들어와. 아니. 자, 뚜띠야 들어. 어, 그래.
어, 아,
자, 가자고.
자식.
자, 피리나 들어와.
아니, 이 자식이 아까부터. 아니, 뭐 됐어. 야, 근데 뭐야. 아!
됐...
아니, 오늘도 자율학습이네.
어?
아, 왜 이렇게 많이 했나봐.
아, 자일 좋아.
그렇네.
아이, 자식. 아이, 자식.
아, 아!
아이, 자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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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어이, 뭐지?
아이, 자식.
아,
<laughs> 아이,
어이,
아이, 자식.
자식이요.
어이, 어이, 좋아.
아이,
어이, 잘, 잘, 어이, 어이,
아이, 어이, 노란머리. 그래, 오늘도 잘 지내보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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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그래.
내가 좀 펀치가 좀 세. 어, 아이, 나, 아이, 배가 고픈데 나는 급식이나 좀 먹으러 가야겠다.
급식, 급식?
그래, 가라. 나.
야, 피디나 같이 먹으러 갈래? 물론, 거기 노란머리는 빼고.
야, 됐어. 나는 오늘, 오늘 배 아파.
아, 그래?
어?
응.
아, 그럼 나, 아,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나는.
맛밥.
어, 난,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음.
그래, 갔다 와.
어, 어. 잠깐만, 생각을 해보니까 힘이 세다 했지? 어, 잠깐만, 이 피젯스피너면? 날 괴롭히는 저 일진을? 한 방에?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저, 어, 어, 저기.
아, 이거 급식 아줌마들도 이거 오늘 아무도 안 오셨네.
밥 받는다, 밥 받는다. 지금이야.
아이, 밥을 받을 수가 없어. 이거 아무도 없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이, 진짜 이거 뭐, 뭘 먹으라는 거 배고픈데. 아, 이거 진짜. 진짜 아무것도 못 먹겠네.
어?
아이,
램램아.
응, 뭐야. 어, 뭐야, 너.
내가 먹을 거 줄까?
뭐, 뭐, 어, 그래. 먹고 줘봐.
피젯스피너!
아!
한 명은 처리했군. 좋아. 아주 완벽한 계획이었어. 그럼 나머지 한 명. 한 명만 처리하면 되는구만. 좋아.
아, 학교 재미없어. 놀이공원이나 가야지.
어? 아주 타이밍이 기가 막히구만. 바로 따라가야겠어. 좋아.
디디.
어? 역시 학교 자율학습 시간에 놀이공원에 가는 저, 어, 역시. 잠깐만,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디디디디디디디. And I meet you. 디디디디디디디. And I need you.
쓸데없는 노래 이상한 것도 부르, 부르고 가는구만.
디디디디디.
좋아, 거의 다 왔어. 아무도 모르게 놀이기구를 탈 때
이거 내 비밀 취미. 음, 우리 목마짱 많이 기다렸네요. 목마,
오타쿠였구만. 잠깐만, 지금이야.
목마 끼맛띠. 목, 귀여워.
좋아, 목막 기모찌를 처치했다. 이렇게 학교의 평화를 피젯스피너로 지켰군. 역시 우리의 피젯스피너. 어?
학생!
어?
학생!
어, 뭐야?
학생 돈 갚아야지!
뭐 어디서 들린 소리지?
학생, 여기야, 여기, 뒤.
어?
아무리 생각해도 그 좀 줘야겠어, 외상. 빨리, 그 주식에,
뭐야?
끼어!
<laughs> 이렇게 <laughs> 오늘도 평화를 지켰다. 바이.